대구 비즈니스 클럽과 함께 신바람 잔치가 사 일 장기동 녹지공원에서 열렸습니다. 이 행사는 사업가들과 지역사회 구성원들이 함께 모여 가족과 사회적 관계를 강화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열렸습니다. 이번 행사에는 이태훈 구청장과 시구의회 의원들 그리고 이백여 명 이상의 노인들이 참석했습니다. 대구 비즈니스 클럽은 지역사회와 기업들 사이의 소통과 협력을 촉진하기 위해 설립된 단체로 지역 발전을 위해 다양한 행사와 봉사활동 등을 주최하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단체입니다. 이날 비즈니스 클럽 회원들과 달서구 자원봉사센터의 자원봉사자들은 무료 급식 봉사를 진행했습니다. 이어서 무진연극단의 흥겨운 공연이 이어졌습니다. 참석자들은 이 자리에서 유쾌한 분위기를 즐기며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대구 비즈니스 클럽과의 다양한 행사를 통해 지역사회와 기업들 간의 소통과 협력이 더욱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